이야, 이거 기돌 좋다.
그래도 제가 이렇게 순례길을 좀 거쳐보니까 어, 순례 와서 가장 은혜 받는 분들이 누구냐면 여성분들이 좋아요. 이게, 이게 잘 그러잖아요.
틀린 소리는 아니에요.
알아서 운동 시켜주죠. 알아서 밥 재워주죠. 알아서 밥 주죠. 뭐 이것만 좀 너무 네. 요즘 한국은 뭐 워낙 이제 뭐 나가서도 식사도 잘하고. 근데 여기 므깃도는 정확한 명칭은 텔 므깃도라고 합니다. 우리 텔이란 단어 기억나시죠?
네.
인공적인 언덕이에요. 근데 여기는 그냥 언덕이 아니라 사람들이 살다가 무너졌다 세워졌다 하면서 생긴 인공적인 언덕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단면을 쭉 잘라보면 층, 층, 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좀 이따가 우리 뒤편에 보면 이 뒤편에 단면이 잘려져 있는데 이게 이제 층이 돼 있어요. 그 제일 밑에 있는 층이 제일 오래된 층이 되고 제일 위에가 이제 가장 현대적인 층이겠죠. 층이 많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게 돈 많은 거.
전쟁이 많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너졌다 세워졌다 했던 흔적들이 계속 층이 남는 거잖아요.
없어졌다가
그러니까 어떤 이제 고고학적으로 발굴했을 때 층이 많다는 건, 아, 여긴 전쟁이 많았구나. 이스라엘에서 층이 제일 많은 데가 어디였을까요? 므깃도예요. 스물여섯 개 층을 갖고 있어요. 그 얘기는 최소 스물여섯 번 무너졌다 세워졌다 했던 흔적들이 남아있게 된 거죠. 성경에 보니까 므깃도는 뭐 나중에 요시야 왕이 여기에 전쟁 치르다가 죽기도 하고, 그리고 솔로몬이 여기다가 병거성을 칩니다. 병거성이라는 게 군사적인 목적으로 말과 이 군인들을 배치해놓고 이 길목들을 지키면서 군사적인 병거성을 만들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에 보면 세 군데에 말해요. 그, 음, 이 병거성을 짓습니다. 하솔, 므깃도, 게셀. 게셀은 지금 텔아비브 지역이고, 그 다음에 므깃도는 바로 이 지역이고, 내일 우리가 이제 갈릴리 북쪽으로 올라갈 때 하솔 지역을 지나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통의 요충 지역인데, 여기는 특별히 앞에 보면 이 보이는 이 이스라엘 평야가, 오늘 제가 계속 똑같은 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길 중에 해안길, 그 다음에 여기 산지로 연결되는 족장길, 저 반대편 지금 지주 아니 저기 요단강 쪽으로 흐르는 요단 계곡길이 세 개가 이스라엘 쪽으로 관통하는 남북에 연결하는 길인데, 이 세 개 길이 올라오다가 한 군데에서 만나요. 그 만나는 데가 어디냐면 이스라엘 평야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평야에서 모든 길이 다 옛날에 로마로 모든 길이 통한다고 얘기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어떤 길을 가든지 간에 마지막 어디를 통과해야 되냐면 이 지역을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바람 엄청 불어온다. Water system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물길인데.
여기가 이제 샘의 근원이에요. 지금은 물이 이제 거의 막혀서 조금씩 나오긴 있긴 하지만 옛날에 이제 물이 여기 터져 나왔던 거죠.
오.
근데 이제 여기를 이제 발견한 것은 이쪽을 파고 내려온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위치는 성 저희가 바깥에 있습니다. 성 바깥에 있는 샘을 이제 파서 팔십 미터로 해서 성 안으로 이제 어 갖고 오게 된 건데, 평상시에는 이제 물이 한 요 정도 찬 거죠. 차면 이 물이 자연스럽게 이 터널을 통해서 반대편도 찰 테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이쪽은 다 막아놨겠죠. 은폐 형태를 시켜서 적들이 여기 발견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했던 형태가 되고, 이게 이제 지금은 솔로몬 시대에 어떤 뭐 아합 시대라고 하는 것도 비슷한 시대에 이제 이거를 이제 파내서 우물을, 우물이 아니라 이제 샘을 성 안으로. 그래서
안 힘든 척 해야 되는데. 힘들어.
웃어 웃어.
우와. 진짜 힘드네. 진짜 힘들어요, 목사님.
어머머.
파이팅.
아유.
아이고, 잘했다. 이제 운동 안 한 티가 나는 거야.
맞다.
어.
폐활량이 딸려 딸려.
아우.
맞아.